반갑습니다. 2024년 4월 3일 현재 시간 7시 23분입니다. 자, 내일은 4월 4일 목요일입니다. 내일 4월 4일 목요일이고 내일 특별한 일정은 없습니다. 자, 어제 추천주 신규 종목 아이엠비디엑스 정말 초대박이 났습니다. 저희 나이트반, 단타반, 뭐 행복방 완전히 초대박이 났습니다. 전부 다 수익률이 뭐 최소 10%에서 최고 30%, 40% 완전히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전부 다 양끝 수익이 났어요. 오늘 예, 완전히 양끝 수익이 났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다. 우리 나이트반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옵니다. 정말 여러분들 초대해드린다고 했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예, 같이 하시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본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회원들이 너무 수익이 너무 많이 났어요, 진짜. 예, 뭐 300만원 먹은 분도 있고 400만원 먹은 분도 있고 막 이렇습니다. 따라 하신 분들 전부 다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장이 너무나 안 좋죠. 오늘 코스피가 2706.97, 코스닥은 879포인트까지 뭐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연 이틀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힘드시지 않을까 그래 싶은데, 하지만 반대로 이런 하락장에 단기로 단타 치는 거는 더 좋습니다. 상승장에서는요, 잘 들어보세요. 모든 종목이 조금 조금씩 오릅니다. 모든 종목이 조금 조금씩 올라요. 근데 하락장에서는 독보적으로 올라요. 한두 종목이. 그게 오늘 아이엠비디엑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일장일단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정신만 바짝 차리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의 특성에 맞게끔 유동성 있게끔 맞춰가야 요게 실제 수익이 나오는 거거든요. 막 뭐 하락장이라고 아무거나 뭐 물 타고 불 타고 이래 돼버리면 진짜 불 타버려요. 진짜 물에 익사해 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하락장일 때도 불구하고 정말 올라갈 종목은 아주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그냥 아주 시원하게 올라가. 오늘 아이엠비디엑스가 그랬어요. 시가가 저가. 얼마나 이거 완전히 최박우 최고 아닙니까? 시가가 저가예요. 시가가 저가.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아마 내일도 이래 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락장이지만 고민하지 마시고 위너스TV 믿고 따라 하신다면 수익 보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저는 먼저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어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마인드가 틀리면 될 것도 안 됩니다. 아시겠죠? 내일 첫 번째 종목 YC캠입니다. YC캠. 자, 요거는 단기 스윙 잡으세요. 단기 스윙. 자, 두 번째 HLB. 이거는 뭐 오늘 뭐 많이 빠졌다고 하는데 종가는 나는 10만원 이상은 그래도 가질 줄 알았는데 오늘 장이 원치 빠지다 보니까, 예, 원치 빠지다 보니까 뭐 조금 빠지긴 했어요. 그런데 뭐 전혀 문제가 없다. 예, 이건 문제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또 또라이예요, 또라이. 그냥 또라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예, 단기, 중기, 장기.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거 보시면요, 우리 이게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싫어하는 파란 가발, 파란색, 우리가 좋아하는 빨간색, 파란 거는요, 여러분들 파 하고 그냥 그냥 막 그냥 날려버리세요, 여러분들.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색 인생을 살아야 돼요. 팬티도 빨간색을 살아요. 팬티도. 씨, 팬티 파란색이네. <laughs> 아, 아닌데 어제 분명히 내가 빨간색 입는다고 입었는데 집에 가서 다 찢어버리겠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갑자기 얼굴이 빨개지네. 나는 100% 빨간색 입었다 생각했는데 순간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지 마시고 위너스TV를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두 번째 HLB고요. 세 번째는 SK 이터닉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초 오늘 이것도 어저께 추천드렸죠. 많이 갔습니다. 이거 물론 메인 종목보다는 못 갔지만, 예, 요것도 충분히 갈 수 있다. 오늘 아래꼬리 달리면서 요것도 내일 크게 갈 것 같아요. 요것도 단기 또는 단타, 단기 스윙 또는 단타로 접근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는요, 오늘 히어로 아이엠비디엑스 단타 접근. 자, 말씀드렸죠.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효과입니다. 장이 안 좋을 때는 시장의 주도주가 독보적으로 올라갑니다. 몰빵이지, 그러면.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시장의 주도주가 장이 안 좋을 때는 독보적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시장이 좋을 때는 시장의 주도주들이 다 찔끔찔끔찔끔.
예, 찔끔찔끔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실제 밑에서 사놓지 않는 이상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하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위너스TV에서는요 확실하게 정말 수익을 내드립니다. 예, 정말 내드려요. 정말 내드립니다. 진짜 내드리니까 위너스TV를 믿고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가 있다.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 한번 보세요. 이 구독자, 나이트 구독자 방에 전부 다 이렇습니다. 지금 다 이래 수익이 다 났어요. 예, 다 수익 뭐 정말 대박입니다. 대박. 다 수익 다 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은 혼자 하지 마시고 같이 하셔야 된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위너스TV 정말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가볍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 최강 단타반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전날 미리 추천드리죠. 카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세요. 나이트방과 단타반은 분석이 안되면 추천 자체가 불가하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내일도 정말 크게 먹습니다. 농담 아니고 내일도 크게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따라주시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너스TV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내일 또 라이브 방송, 예, 라이브 방송 때도 오늘 흥하행운 드렸죠. 흥하행운이나 모니터렉 다 수익 냈어요. 이것도 예, 뭐 두말하면 입 아픈데 다 수익 냈고, 그리고 저희 행복방에 들어오시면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후라이드 한 마리씩 매일매일 튀겨드립니다. 실제 튀겨드려요. 예, 매일매일 후라이드 한 마리씩 튀겨드리니까 닭도 받으시고 열심히 하시면 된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너스TV 오늘 초대박 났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